이십이 년 경력의 트롯 신동은 칠 년간의 침묵 끝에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화려한 부활로 미스터 트롯 삼의 왕좌에 올랐습니다. 데뷔 이십이 년, 인생의 절반 이상을 노래하며 살아온 김용빈. 그러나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신화가 아닙니다. 이천사 년 트롯 신동으로 불리며 화려하게 등장했던 그는 마치 긴 겨울잠처럼 무대에서 사라지는 아픔을 겪었습니다. 팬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가는 듯했던 칠 년간의 공백기는 그에게 좌절의 시간이자 음악에 대한 깊은 갈증을 느끼게 한 시련이었습니다. 하지만 김용빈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놓지 않았습니다. 그는 묵묵히 자신의 음악적 뿌리를 다지고 무대에 다시 설 날만을 기다렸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그는 미스터 트롯 삼라는 거대한 기회의 문을 열고 세상에 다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김용빈은 압도적인 실력과 진정성을 선보이며 결승 무대에 올랐고 최종회에서 나훈아의 감사를 열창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. 특히 이 노래는 그의 곁을 떠난 할머니에게 바치는 헌사로 그의 진심은 전 국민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. 이 무대로 김용빈은 미스터 트롯 삼의 제삼 대 진으로 우뚝 섰습니다. 그는 칠 주 연속 대국민 응원 투표 일 위라는 대기록을 세우며 트롯 팬덤의 압도적인 지지를 증명했습니다. 삼백만 원이라는 상금보다 더 값진 것은 이십이 년 노래 인생 최초로 일 등을 차지하며 얻은 자존감과 대중의 뜨거운 사랑이었습니다. 어린 시절의 영광, 칠 년간의 공백, 그리고 극적인 부활. 김용빈의 스토리는 단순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역경을 이겨내고 마침내 자신의 꿈을 이룬 진정한 인간 승리를 보여줍니다. 그는 이제 새로운 트롯 역사를 써 내려가고